샬롬. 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이 은혜와 주님의 평강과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욥기서 십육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욥의 반박이라는 주제로 묵상한 것을 나누어 봅니다. 요즘 어, 젊은 청년들을 보면 어깨가 축 처져 기가 꺾여 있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아마도 살아가면서 그 살아가는 삶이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럴 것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요즘 젊은 친구들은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고 화를 내며 남이야 어떻게 되든지 오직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적이고 독단적인 사, 삶을 살아가는 것을 목격하면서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일이지만 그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저 개인적인 또 일반화되긴 어려운, 일반화되기 어려운 그런 경험들을 내세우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하지 못하느냐고 다그쳐봐도 그것은 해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위로하려고 하면 먼저 그의 처지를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고 그 상황에서의 다양한 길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공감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또한 중요합니다. 따라서 정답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은 또한 아니기에 일방적으로 주입하려고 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본문 일 절로 십육 절까지에 대한 묵상의 나름입니다. 욥은 친구들이 편협한 권고에 대한 불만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구도 친구들이지만 자신을 번뇌케 하는 하나님의 무책임에 대해서도 지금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결국 욥은 친구들의 내린 평가와 하나님께 대한 절망감의 토로를 통해서 철저하게 소외된 자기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인간이 궁극적으로 가야 할 곳은 그를 창조한 하나님의 품뿐이라는 것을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이 세상 삶을 다하면 내가 갈 곳은 어딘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 내가 먹을 힘이 있고 수저를 들 힘이 있고 걸어갈 힘이 있다고 해서, 바라볼 시각적 힘이 있다고 해서 미래를 생각 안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습니다. 팔십의 인생이 끝나면 그때부터는 우리는 가야 할 자리를 살펴봐야 합니다.
천국의 자리를 갈 것인가, 지옥의 자리를 갈 것인가. 그렇다면 내가 살아온 삶을 한번 돌아봐야 할 것이죠. 이때가 마지막 우리에게 찬스가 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나는 일 년이 남았던 이 년이 남았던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여러분 한번 조용히 곰곰이 여러분 자신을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딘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십칠 절로 이십이 절까지에 대한 묵상의 나름입니다. 우리는 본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어, 본문을 살펴보면서 어, 하나님에 대한, 또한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대적일지도 모른다는 욥의 근심과 신앙적 갈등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는 본문에서는 완전하고 의로운 하나님이 계신다는 신앙에 입각해서 욥은 자기 양심의 결백함을 주장하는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읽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는 욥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의 간구 내용이 어떠해야 하는 도전을 받게 됩니다. 욥은 자신이 처한 육신적 쇠약, 재정적 어려움, 환경적 고난 속에서 그러한 고난의 상황을 간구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우선적으로 진실이 밝혀지도록 하나님의 개입을 지금 호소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 우리의 간구 속에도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열망이 우선적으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 내 삶의 환경이 어떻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질병에 노출되어 있던가 재정적으로 어렵다든가 환경이 매우 취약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제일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호소해야 할 부분이 뭐냐? 우리 기도 속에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열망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이 어리석고 나의 지금 고통스럽고 어려운 이 고난에 이 바라보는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깨닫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우선적으로 선행되어진다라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의 그 어려운 고난과 환경 속에 개입하셔서 여러분에게 욥보다도 더한 문제 해결의 열쇠와 축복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과 뜻대로 일이 성사되지 않는다고 하여 짜증스러운 모습과 화를 내며 남이 어떻게 되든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삶을 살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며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소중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